10Car channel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구독 꼭 눌러주시고 오늘은 여러분께 조용하지만 강렬한 존재감을 가진 특별한 모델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바로 2026 코리아 밴라이프 원 모터홈입니다. 이 차량은 단순한 캠핑카가 아니라 이동하는 집이자 새로운 삶의 방식이며 진짜 자유를 원하는 사람들을 위해 탄생한 공간입니다. 처음 이 모터홈을 마주하는 순간 과하지 않은 디자인 속에서 느껴지는 자신감과 균형감이 인상적으로 다가옵니다. 한국 특유의 미니멀한 감성과 실용성이 완벽하게 어우러진 모습입니다. 외관부터 살펴보면 2026 밴라이프 원은 도심 주행과 장거리 여행 모두를 고려한 비율로 설계되었습니다. 너무 크지 않아 골목길이나 주차에서도 부담이 없고 동시에 내부에서는 넉넉한 공간감을 제공합니다. 차체 라인은 깔끔하고 공기역학적으로 다듬어져 있어 고속도로 주행에서도 안정적이며 장시간 운전에도 피로감이 적습니다. 이 모터홈은 목적지에 빨리 도착하기 위한 차량이 아니라 가는 과정 자체를 즐기게 해주는 파트너입니다. 문을 열고 내부로 들어서는 순간 완전히 다른 세계가 펼쳐집니다. 넓은 창과 천장에 배치된 스카이라이트 덕분에 실내는 항상 밝고 개방감이 넘칩니다. 낮에는 자연광이 공간을 가득 채우고 밤이 되면 침대에 누워 별을 바라볼 수 있는 낭만적인 환경이 만들어집니다. 인테리어는 따뜻한 우드톤과 차분한 컬러를 중심으로 구성되어 있으며 인위적인 느낌 없이 편안하고 안정적인 분위기를 제공합니다. 마치 잘 꾸며진 소형 아파트에 들어온 듯한 느낌을 줍니다. 거실과 침실이 결합된 메인 공간은 이 차량의 핵심입니다. 낮에는 소파 형태로 편안하게 휴식을 취하거나 작업을 할 수 있고 저녁이 되면 간단한 변형만으로 넉넉한 침대로 바뀝니다. 매트리스의 퀄리티도 뛰어나 장기 여행에서도 숙면을 취할 수 있도록 설계되었습니다. 좌석 아래와 벽면, 천장 곳곳에 숨겨진 수납 공간은 여행에 필요한 모든 물건을 깔끔하게 정리할 수 있게 도와줍니다. 공간을 억지로 채우지 않고 필요한 만큼만 정확히 배치한 점이 인상적입니다. 주방 공간 역시 작지만 매우 실용적입니다. 현대적인 인덕션 또는 가스 쿡탑, 싱크대, 그리고 장기간 여행에도 충분한 용량의 냉장고가 기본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아침에 간단한 커피를 내리거나 하루를 마무리하며 따뜻한 식사를 준비하는 모든 과정이 자연스럽고 편리하게 이루어집니다. 전원 시스템은 대용량 배터리와 태양광 패널을 기반으로 구성되어 있어 전기 연결 없이도 오랜 시간 자급자족이 가능합니다.
USB 포트와 콘센트도 필요한 위치에 정확히 배치되어 있습니다. 많은 캠퍼밴에서 가장 아쉬운 부분이 화장실인데 2026 코리아 밴라이프 원은 이 부분에서도 기대 이상을 보여줍니다. 컴팩트하지만 실제로 사용하기에 충분한 샤워와 화장실 공간이 마련되어 있으며 환기 시스템과 수분 관리도 매우 효율적입니다. 이 덕분에 캠핑장에 의존하지 않고도 더 자유롭게 여행 일정을 계획할 수 있습니다. 오지에서의 하룻밤도 불편함 없이 보낼 수 있는 진정한 자립형 모터홈입니다. 기술적인 부분도 조용히 강력합니다. 중앙 컨트롤 패널을 통해 조명, 난방, 냉방, 배터리 상태, 물 사용량 등을 한눈에 확인하고 조작할 수 있습니다. 모든 시스템은 직관적으로 설계되어 처음 사용하는 사람도 쉽게 적응할 수 있습니다. 계절과 기후 변화에 대응하는 냉난방 시스템 덕분에 사계절 내내 쾌적한 환경을 유지할 수 있으며 주행 보조 및 안전 시스템 역시 안정적인 여행을 뒷받침합니다. 2026 코리아 밴라이프 원 모터홈의 진짜 매력은 숫자나 사양표에 있지 않습니다. 이 차량은 당신의 속도에 맞춰주고 당신의 삶을 존중합니다. 남들에게 보여주기 위한 화려함보다 실제로 살아보면 느껴지는 편안함과 신뢰감이 더 큽니다. 혼자 여행하는 사람에게는 최고의 동반자가 되고 커플이나 크리에이터에게는 이동식 작업실이자 휴식 공간이 됩니다. 빠르고 시끄러운 세상 속에서 이 모터홈은 천천히 살아도 괜찮다고 말해줍니다. 목적지보다 여정을 소중히 여기고 멈춰서는 순간마저 즐길 수 있게 만들어줍니다. 2026 코리아 밴라이프 원은 단순한 차량이 아니라 당신의 이야기를 함께 써내려갈 공간입니다. 길 위에서 진짜 삶을 찾고 싶다면 이 모터홈은 그 시작점이 되어줄 것입니다.